안녕하세요. 오늘 분석해볼 기업은 레인보우 로보틱스입니다. 이 기업은 협동로봇, 초정밀 지향 마운트, 인간형 이족보행 로봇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주봉으로 차트 보시면 이제 과거 상장 이후에 꾸준하게 횡보세를 유지하다가 올해 1월에 들어서자마자 이제 급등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3만원짜리 기업이 5배가 되어서 15만원까지 찍고 최근에 다시 한번 좀 내려왔는데, 자, 그래서 이제 다시 한번 좀 추세적으로 많이 내려왔다가 조금 반등하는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최근에. 그래서 이제 이런 반등세가 이제 본격적으로 좀 지속이 될 수 있는 상황이 될지, 아니면 여전히 좀 지지부진한 구간이 지속이 될지 분석을 통해서 알아보도록 하겠고요. 자, 지금은 이제 단기적으로는 좀 물린 분들 계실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하지만 이제 과거에 들어가신 분들은 여전히 수익 구간으로 판단이 되는데요. 이제 각자의 평단에 따라 향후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투자 전략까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수급 상황입니다. 한 달 기준으로 개인과 외국인이 샀고요. 기관이 팔았습니다. 이제 이런 포지션 변화는 없어요. 꾸준하게 개인과 외국인이 이제 사주고 있고 기관이 계속해서 연일 좀 팔고 있는 모습이 연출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공매도 비중 살펴보시면 이제 좀 그래도 안정적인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전히 계속해서 좀 한 자릿수를 유지하고 있는데, 다만 조금 이제 우리가 주시를 계속 해야 되는 부분이 최근에 대차잔고가 연일 올라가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 공매도 비중이 크지 않은 상황에서의 이런 상승이기 때문에 크게 우려할 건 아니지만 일단 지켜볼 필요는 있겠다, 이렇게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공매도 비중이 좀 늘어날 수 있는 이제 가능성이 좀 열렸다. 그래서 좀 계속해서 지켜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동사 재무제표 분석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올해 추정치가 나오고 있지 않기 때문에 작년 것까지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018년도 매출부터 보시면 11, 17, 54, 90, 136 꾸준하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매출은 굉장히 좋아 보이고, 자, 다만 영업이익과 당기순이익 보시면 계속해서 적자를 기록을 했었고 작년에 흑자 전환에 성공을 합니다. 당기순이익도 마찬가지고요. 다만 우리가 분기적으로 한번 봤을 때 1분기에 영업이익이 마이너스 234억이 나왔단 말이죠. 그래서 이거 큰일 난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신 분들도 계실 텐데, 이건 뭐 기사로도 한번 나왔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너무 걱정할 건 아니고, 이게 전환사채 매도 청구권 행사 관련해서 이 파생상품 회계 처리에 의한 것이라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따로 현금의 유출은 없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 파생상품 회계 처리를 제외한다면 이제 1분기 영업이익은 6억 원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작년 동기 대비 같은 수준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오히려 6억 원으로 봤을 때는 이제 오히려 영업이익률이나 이런 것들이 올라갈 수 있는 부분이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크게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고, 다시 연간으로 돌아가서 자, 이제 부채 비율 한번 보시면요. 6, 14, 72, 33, 23. 부채 비율을 굉장히 좀 안정적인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걱정 없어 보이고, 자, 다만 ROE는 뭐 계속해서 적자를 기록했기 때문에 마이너스, 그리고 작년에는 10.5 정도, 그래서 작년에 나쁘지 않았고 올해도 수익성이 좀 괜찮아지겠죠.
실적이 조금씩 올라가고 있으니까요. 그래서 자, 올해도 이제 ROE는 좀 기대해 보면 좋을 것 같고, EPS도 이제 뭐 큰 볼 건 없어요. 이제 계속해서 마이너스에서 이제 흑자 전환했다. 요 정도로만 보시면 될 것 같고, 아쉬운 건 이제 배당이 없다는 거죠. 그래서 과거에도 없었고 일단은 배당이 이제 책정이 되고 있지는 않습니다. 자, 그래서 향후에 뭐 실적이 계속 뭐 가파르게 상승을 하면 또 할 여지는 있겠지만 아직은 없다고 우리가 가정을 하는 게 맞겠죠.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 자, 이제 PER, PBR은 나오고 있지 않기 때문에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현재 주가 value 상황은 지금은 고평가 구간으로 판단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좀 비싼 구간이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동사 관련 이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제 최근에 동사의 사족보행 로봇이 용산 대통령실에 입성을 했습니다. 그래서 임무 수행에 적절하다고 판정이 되면 실제 대통령실 경비 로봇으로 활약하게 될 전망이니까 또 기대해보면 좋을 것 같은 내용이고, 이제 우크라이나 관련해서 또 수혜를 입을 수 있는 여지가 생겼습니다. 이제 정부가 우크라이나의 지뢰 탐지기 등 이런 장비 지원을 확대하기로 한 가운데 국내에서 유일하게 지뢰 탐지 임무를 수행할 수 있는 사족보행을 개발한 이제 동사가 대량 생산 체계를 갖추고 이제 공급할 가능성이 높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래서 뭐 확정 이슈는 아니지만 굉장히 좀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판단이 되고 있기 때문에 또 좋은 모멘텀으로 작용할 수 있는 여지가 생겼고요. 자, 이어서 동사는 이제 최근에 로봇 기술 기반 푸드테크 관련 다양한 비즈니스 모델을 개발하기 위해서 이 푸드테크 솔루션 스타트업인 플레이팅 코퍼레이션과 전략적 업무 협약을 체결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게 뭐냐면은 결국에 우리 최근에 서빙 로봇 많이 보이잖아요. 종종 이제 볼 수가 있는데 이 서빙 로봇 관련한 내용이에요. 그래서 이번 협약으로 인해서 연내 출시할 서빙 로봇을 외식업 현장에서 실증 추진하고, 그리고 기술 고도화를 위해서 이제 서로 협력을 하겠다, 이런 내용인데, 우리가 이제 앞으로도 계속해서 좀 인건비라든지 이제 지금 말씀드릴 건데 그런 것들이 좀 부담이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올해 같은 경우도 보시면은 자, 최저임금이 자, 2.5% 높은 9,860원으로 또 결정이 됐어요. 그래서 동결되지 않았고, 이제 이런 부분이 계속해서 좀 높아지는 부분에 있어서 이제 자영업자들이 이런 것들을 계속해서 뭐 결제 시스템도 마찬가지잖아요. 요새 보시면은 자동 결제, 뭐 키오스크 막 이런 것들이 계속 늘어나고 있고, 오히려 사람을 줄이고, 그리고 서빙 로봇도 지금은 많진 않지만 계속해서 늘어나는 추세에 있고 앞으로 더 늘어날 것으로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있어서 이제 상당히 지금 자체에서는 좀 기대감이지만 앞으로에 있어서는 실제로 이제 숫자로 좀 찍히는 실적에 반영이 될 것이기 때문에 이런 게 굉장히 좀 큰 모멘텀으로 다가오지 않을까. 지금은 기대감이죠. 근데 그래서 이렇게 좀 저는 긍정적으로 미래지향적으로 봤을 땐 굉장히 좋아 보인다. 그래서 상당히 좀 큰 모멘텀이 되지 않을까. 서빙 로봇. 자, 이렇게 보고 있고요.
자, 어쨌든 이렇게 최저임금 인상이 계속해서 이제 인건비 증가 효과로 인해서 자동화가 계속해서 늘어날 거고, 또한 이제 우리가 하나 더 말씀드릴 게 이 자동화를 계속 가속화를 할 수 있는 요소가 뭐냐면 바로 이 출산율이죠. 보시면 자, 1분기 합계 출산율은 0.81명, 그리고 4월 출생아 수는 자, 1년 전 대비해서 12.7% 굉장히 크게 감소한 거죠. 12.7%면 전년 대비해서. 그렇기 때문에 이제 향후에는 노동력 부족이 나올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그 대안으로 자동화를 우리가 주목할 필요가 있겠다. 그래서 이 종목 자체는 굉장히 좀 미래지향적인 모멘텀들이 많이 있는 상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뭐 솔직히 단기적으로 봐도 굉장히 메리트 있는 종목인데 장기로 봐도 솔직히 좀 크게 좋아질 수 있는 기업이 아닐까 지금으로서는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최근에 이슈는 이렇게 마무리하겠고 전반적으로 다 좋은 내용들이 많네요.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여러분들 투자 전략 말씀드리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 재료 이슈 다 좋은데 일단은 지금 고평가 구간이라는 점이 좀 부담이긴 합니다. 그래서 신규 진입에 있어서는 개인적으로 반대 의견 드리지만 만약에 이 종목을 좀 장기적으로 한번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그래도 들어가 볼 만한 종목이 아닐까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좀 장기적인 관점에서요. 근데 이제 단기나 이제 중기적인 관점에서는 메리트 있는 자리는 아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기존에 보유하신 분들은 어떻게 대응하시냐면요. 자, 일단 목표가는 12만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단기적인 목표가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단기적으로 대응하시는 분들 여기까지 보시는 게 맞고, 장기로 투자하시는 분들 있죠. 이래 이제 미래 사업이 굉장히 좀 이제 유망한 이런 재료가 많다 보니까 장기로 보시는 분들도 좀 계실 텐데, 뭐 장기 투자에서는 큰 의미는 없어요. 목표 주가는 이제 뭐 솔직히 매달 바뀔 수 있는 부분이 되기 때문에 이슈에 따라, 업황에 따라. 그렇기 때문에 목표 주가 설정은 장기 투자에서는 큰 의미는 없다. 그런 관점에서 여러분들 뭐 당연히 전고점 위까지 봐야겠죠. 장기 투자 하실 거면. 그래서 계속해서 뭐 업황이나 기업의 이런 재료들만 좀 확인하시면서 꾸준히 홀딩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렇게 말씀드리겠고 단기적으로는 12만원까지 보시면 될 것 같다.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위에서 물리신 분들 반성하셔야겠죠. 자, 이렇게 급등하는 거 따라가는 거 아니라고 말씀드렸고, 만약에 따라가더라도 무조건 짧게 손절가 잡고 들어가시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물릴 일이 있으면 안 됩니다. 이런 구간에서는. 자, 어쨌든 손절가 안 잡고 들어가서 이렇게 물리신 분들 있죠. 일단은 대응을 하셔야 되는데, 자, 완전 꼭대기에서 물리신 분들만 한번 물타서 12만원 밑으로 좀 이제 평단을 좀 빼주시면 좋을 것 같고, 12만원 부근에 물리신 분들은 그냥 굳이 물타지 마시고 계속해서 보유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뭐 현금 비중이 저는 굉장히 많아서 추가적으로 좀 매수를 하고 싶은데요 하시는 분들은 조금 더 타셔도 상관은 없지만 12만원 근처에서는 굳이 이렇게 비중을 너무 크게 눌릴 필요는 없어 보입니다. 이렇게 좀 말씀드리겠고, 자, 잘 대응하시고 이제 충분히 좀 다시 한번 올라갈 수 있는 여력은 있지만 일단은 고평가라는 구간에 있기 때문에 과거에 이런 탄력이 나오려면 새로운 모멘텀이 들어와 줘야 된다. 그래서 요 정도의 막 가파른 상승까지 기대하긴 힘들지만 그래도 꾸준히 조금 더 우리가 볼 수 있는 여력은 있지 않을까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는 구간입니다. 자, 어쨌든 여러분들 오늘 전략 여기까지 말씀드리도록 하겠고요. 미래지향적인 사업 굉장히 좋아 보이는 종목이고 앞으로도 좀 주목을 해보면 좋을 것 같은 이제 로봇 산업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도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 부탁드리겠고요. 자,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